대기실입니다. 오. 짜증 유발하는 넌데 넌데 가지 all day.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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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 또 아, 아 더워. 땀나 땀. 자, 다른 애들 한번 봅시다. 다 뒤집어놔. 왜 절 따라다니는 겁니까? 싹 다 뒤집어놔. 어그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창민이 잘했어요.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이제 생활로 돌아갈 시간입니다. 음, 그래서 눈을 지웠어요, 제가. 지워졌나? 안 지워졌어. 안 돼, 안 돼. 리노랑 손 잡을 사람. 손 잡을 사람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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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수. 악수. 스담스담.
아이솔레이션.
고고고. 볼꼬집기. 이야. 안녕. 나 갑니다. 뭐야? 뭘 봐?
뭘까?
내 손을 잡아줘. 리노, 아이엔이, 해, 뽀뽀.
와, 아이엔씨가 못 뜨면 어떤 반응을 할지.
저희 뭐하러 갈게? 요?
눕방하러 왔어요. 저희요? <laughs> 저희 뭐하러 왔게? 요?
요?
요. 예.
에이, 날 사이에 두고 그러지 마.
아, 알았어. 형, 형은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어?
응? 나?
응.
창민 옆에 있을 때?
아, 음, 이런. 아유, 적당히 해야지 진짜.